오늘은 마태복음 삼 장 일 절로 십이 절의 말씀으로 담대하나 교만하지 않은 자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눌 때 오늘 이 새벽에 믿음으로 나오셔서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 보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서 예언된 세례 요한이 유다 광야에서 천국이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라고 전파합니다. 이처럼 사람들이 죄를 자복하고 세례를 받는 곳에 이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옵니다. 이러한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오자 세례 요한은 신랄하게 저들을 비판합니다. 그러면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담대히 외치는 정말 선지자 엘리야와 같은 그런 능력의 모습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정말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자로서 담대하게 살아가되 그러나 교만하지 않는 그런 영적으로 균형 잡힌 인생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럼 어떻게 하면 이러한 세례 요한처럼 담대하지만 그러나 또한 교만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 것인가? 여러분, 사실 이 두 가지가 병행되기가 어렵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영적으로 신령하다 한 사람들은 다 교만해요. 왜냐하면 자기가 그렇게 된 것인 양 생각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많은 목회자들 또는 영적 지도자들이 이런 교만한 문제 때문에 결국 하나님의 쓰임받지 못하고 빨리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쫓겨나 버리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실 우리 한국 교회가 얼마나 위대한 분들이 많습니까? 이름만 들어도 우리가 벌벌 떨 수밖에 없는 그런 영적인 지도자들이 많습니다. 심지어 제가 살던, 제가 있었던 그런 어, 뉴질랜드에서도 어, 당시 대한민국이란 나라는 기억조차 못하고 뭐 다 일본으로 알아요. 그리고 뭐 또 대통령은커녕 요즘에는 이제 반기문 하면 다 알죠. 유엔 사무총장이니까. 근데 대통령 이름도 모르는 그런 민족을 에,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교회, 아니 세계에서 제일 큰 교회죠. 그 목사님 이름을 아냐 하면은 다들 눈이 동그래져 가지고 야, 너 그 목사님 아냐? 아, 모른다. <laughs> 그냥 우리나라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네. 그런데 여러분 알다시피 그렇게 훌륭하고 위대한 사역을 감당했던 목사님들도 다 노후에 보면은 이 교만함, 그리고 결국 물질욕, 그리고 또한 어떠한 권력욕, 이런 문제 때문에 넘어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러나 본문에 나온 것처럼 세례 요한은 절대로 그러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 늘 겸손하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예수님보다 나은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늘 자각한 사람이었어요. 다시 말하면 본인의 사명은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하는 그런 준비하는 자였다는 것입니다. 늘 나보다도 더 크시니 바로 예수님이 오면 나는 너희들에게 물로 세례를 주지만 예수님은 성령과 불로써 너희들을 충만케 하실 것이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기대하라, 소망하라. 이것이 사실 목회자의 자세인 것이죠.
목회자는 자신이 드러난 것이 아니라 자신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어지고 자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 있게 과감하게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목회자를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 목사님 강단에 서실 때마다 사람의 모습은 다 사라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만이 증거되게 해주옵소서. 그런데 사람들은 그렇게 되지가 않아요. 왜? 목회자일지라도 사람인지라 이제 사람들 눈에 귀에 거슬리는 말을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요즘에 한국 강단이 흐느려지고 약해졌습니까? 눈치를 보는 거예요. 성도들의 말, 성도들을 영적으로 깨우쳐야 되고 말씀으로 훈육해야 되고 또한 강력하게 선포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귀에 거슬린 말을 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제가 아는 어느 교회가 있습니다. 여러분도 많이 알고 있습니다. 우리 교단에서 대표적인 교회가 되었던 교회인데 그만 두 동강이 나버린 거예요. 그래서 강남에서 모이고 서초동에서 모이고 큰 교회가 이렇게 두 동강이 났을 때 이제 구당파라 하죠. 지금 강남에서 모이는 교회에 이제는 잘못한 사람들을 이제 놓고 아주 비판하고 또 그들을 이제 기도하는데 목회자를 모시고 설교자를 모셔서 말씀을 듣는데 어느 날은 유명한 이제 교수님이 초빙되어서 그 강단에서 설교를 합니다. 설교하다 말고 많은 사람들이, 특별히 그 교회 중직자라는 사람들이, 장로님, 권사님들이 일어나서 가버리는 거예요. 막 손가락질 해대면서. 나중에 들고 보니까 그 교회에 이제 불만이 되는 그런 말들. 우리는 지금 저 사람들이 잘못됐다, 서초동으로 간 사람들이 잘못됐다, 어떻게 그런 일을 할 수 있냐, 그 사람들이 문제다 이러면서 나아가는데 오히려 그 사람들 품어야 된다, 그 사람들을 놓고 기도해라 이렇게 말하는 설교자를 놓고 아니 어떻게 우리한테 그렇게 말할 수 있느냐 그러면서 일어나 나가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과연 설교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그렇게 교만하고 그렇게 사람들이 자기 중심으로 잡혀 있어서 어찌 되겠냐는 것입니다. 물론 강남에 있는 교회도 잘못된 교회가 되었고 지금 서초동에 있는 교회도 잘못된 교회가 되었습니다. 한국 교회 앞에 정말로 눈을 들 수 없는 그런 창피한 노릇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우리 특별히 우리 교단을 사랑하셔서 큰 교회로 만들어 주셨는데 대표적인 교회가 되었는데 그만 담임 목사를 중심으로 한 여러 가지 잘못된 모습들, 세상적으로 볼 때도 있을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요. 그럴 때 회개해야 되고 잘못을 시인해야 되는데 이제 이들이 담대함을 넘어 교만해버린 거예요. 하나님 앞에 얼마나 그 죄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까? 우리는 절대로 그런 모습을 보여서는 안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의 세례 요한처럼 담대하나 교만하지 않은 그런 진실한 목회자 성도들이 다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로 영적인 균형을 가지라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분명히 서면 하나님이 부족한 저를 통해서라도 이 아침에 저와 여러분에게 깨닫는 말씀이 있다면 가슴이 쓰리고 아플지라도 아멘으로 받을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 순종하게 되고, 그럴 때 은혜가 임하게 되고, 그럴 때 내 자신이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지 내 귀에 거슬리는 말을 들어 듣지 않아 버리고 그리고 나한테 좋은 말만, 나한테 달콤한 말만 듣는다면 그는 결코 영적으로 성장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목회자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야, 내가 오늘 이 말씀을 전할 때 나한테 피해가 올 텐데, 나한테 손가락질 할 텐데, 나한테 어려움이 올 텐데, 그러면서 말을 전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이가 없는 입이 되는 것입니다. 절대로 그럴 수가 없는 것이죠. 내 앞에 어려움이 당한다 할지라도, 내 앞에 문제가 당한다 할지라도 세례요한은 심지어 그가 바로 헤롯 대왕 앞에서 목이 댕강 잘리는 그러한 참변을 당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례요한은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내 삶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이 책임지는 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결코 하나님 앞에 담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오늘 한 날도 믿음으로 살 때에 참으로 하나님 내 모든 삶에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게 하시고 담대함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오늘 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내게 맡겨진 귀한 사명을 두려워하지 말게 하시고 또한 담대하게 하나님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의지하시고 주님 능력으로 승리하는 오늘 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참으로 이 시대가 너무나도 죄악이 팽배하여져서 아버지 하나님의 교회마저도 세상의 소금과 빛의 사명을 잃어버려가는 그런 안타까운 세상임을 보게 됩니다. 심지어 나 자신을 바라보아도 하나님 앞에 바른 삶을 살지 못하고 세상과 타협하며 어떻게 하면 내가 편하게 신앙생활 할 것인가를 그렇게 바라보는 연약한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오늘 말씀처럼 세례 요한이 하나님 앞에 분명하게 서서 그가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며 또한 교만하지 아니하고 겸손히 자신의 사명을 잘 감당하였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맡겨진 사명들을, 우리에게 맡겨진 주의 일들을 잘 감당할 때 하나님 담대한 신앙을 가지거나 겸손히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복된 인생들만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참으로 하나님 마지막 때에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전해지기를 원하고 또한 교회가 올바로 세워지기를 원하고 성도들이 성도다운 삶을 살기를 원하는 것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저들의 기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바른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셔서 하나님이 나를 귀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주의 귀한 사명을 감당하라고 요청하셨건만 우리가 그 사명을 제대로 감당치 못하는 연약한 인생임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우리를 찾아오셔서 성령의 충만을 다해 주시고 능력을 다해 주시고 권능을 다해 주시고 하나님 오늘 한 날도 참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인생들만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오늘 날 살아보며 또한 저녁에 우리가 잠들기 전에 하루를 돌아볼 때에 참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됐음을 감사하게 하시고 내일 또한 새로운 날을 허락하여 주실 줄 기대하며 하루를 또한 마감할 수 있는 복된 인생들 만들게 하여 주옵소서. 혹여라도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앞에 참으로 특지 않은 인생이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아버지 교만한 자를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의 올무가 되거나 멍에가 되는 삶이 되지 않도록 우리를 주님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늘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 주시고 우리 인생 가운데 주인 되어 주신 예수님만 따라가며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